자, 74번 23학년도 수능기출 9번 문제입니다. fx는 탄젠트 함수예요. 지금 탄젠트 함수가 계속 좀 나오고 있는 추세야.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조금 뭔데? A- 루트 탄젠트가 그래프가 뒤집어졌는 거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 왜냐하면 마이너스 루트 3이 곱해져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탄젠트 이렇게 생겼잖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생기네요. 오케이? 마이너스 부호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생긴 거를 y축으로 뭐 a만큼 평행이동했는데 a가 양인지 음인지 모르겠어. 그런데 뭐 최대값 7, 최소값 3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일단 범위도 한번 잡아보고 주기도 한번 잡아봅시다. 일단 함수를 그리려 그러면 주기부터 얘기를 해야 돼. 주기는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주기는 2분의 파이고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스타트를 시작을 해야 돼요. 구간이 시작이 되니까. 그러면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리기 위해서 축을 한번 적어볼게. 왜 좀 삐뚤하지? 삐뚤하지? 자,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한 이쯤에 있어요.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근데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면 대충 이 정도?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한 이 정도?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6분의 파이는 조금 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오케이? 근데 얘는 x축으로 평행이동 안 했으니까 점근선 여기 있어요. 점근선 여기 있다고. X축으로 평행이동 안 했으니까. 그지? 맞지? 근데 탄젠트 그래프가 뒤집어져 있다 그랬지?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애야. 이렇게. 그지? 이렇게 돼 있는 애야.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그렇게 돼 있는 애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생각 대충 일단 그려봐. 근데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뭐 지금 B까지 최대값 7, 최소값 3인데 이걸 y축을 A만큼 평행이동까지 돼 있어야 되거든. 평행이동 돼 있는데 일단 우리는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일 때가 제일 클 거 아니에요. 그럼 마이너스 6분의 파이일 때 바로 7이 돼야 되겠지. 그지? 뭐 일단 양수로 조금 평행이동한 것 같이 생기긴 하긴 했어요. 일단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넣었을 때 7이다라는 걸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x자리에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넣을 거예요. 그래서 f 마이너스 6분의 파이를 넣을 거야. 그러면 a에 마이너스 루트 3에 탄젠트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거든. 그치? 그게 한 게 얼마라고? 7이 돼줘야 돼, 지금. 맞지? 그럼 우리는 a를 찾지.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6, 3분의 파이, 탄젠트 마이너스 3분의 파이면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잖아요. 그치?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에서 a에 플러스 3이 되겠고 7이 되는 거야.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되겠지. 아, y축으로 4만큼 올렸구나. 그럼 4만큼 올려가서 7이 됐으니까 뭐 대충 좀 올려가지고 여기가 4인 거예요. 4니까 여기 내려올 때 3은 좀 밑이니까 여기가 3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3이 되니까 최소값 3이니까 B의 위치 포지션이 여기가 되는 거야. 오케이? 맞죠? 자, 그럼 B 넣었을 때 3이 됩니다. 자, B 넣었을 때 F, B 넣었을 때 3이 됩니다. 그러면 4 마이너스 루트 3의 탄젠트 2b는 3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탄젠트 2b 얘는 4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되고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탄젠트가 루트 3분의 1이 된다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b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12분의 파이가 되겠죠. 자, 문제에서 AB의 곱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A는 4고 B는 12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둘이 곱하면 3분의 파이가 되겠지. 정답은 3번.